그 다음에 로봇, 안내 청소 로봇 십 대 시범 서비스, 그죠? 자, 이 인천공항 사 개국 줄줄 하는 엘지 로봇 채용. 이 안내 로봇, 어, 이 안내 로봇, 유진 로봇도 하고 있죠. 그러니까 이런 여러가지 점들을 참고해보면 로봇 산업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이제는, 어, 본격적인 성장기, 즉 실질적 성장기로 들어가고 있다. 미래 성장성도 갖추었지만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시겠죠? 유진로봇, 뭐 로보스타, 그 다음에 어, 디에스티로봇, 뭐 이런 회사들 보시면 되겠죠. 그죠? 이런 회사들 어, 다시 조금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렇게 좀 보시고, 그 다음에